이게 뭔 새우요?
이게 보리새우고요.
아, 이게 보리새우?
예.
예, 알았습니다. 쪽파 이거 한 단만 주세요. 진짜 파를 얼른 까가지고 우리 감독님이자 우리 저 사모님이 자 이걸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담아야 하니까 어차피 담는 거 알려주면 어때요? 안 그래요? 그 대신 물 하나 사오세요. 무. 전에 내가 물 어떻게 하면 무 키우는 방법도 알려줬지만 쪽파도 우리 심었는데요. 야, 이렇게 쪽파가 솔직히 이 종자 사다 심고 어쩌고 <laughs> 어지간하면 이렇게 저렴하면은 농사 짓는 것보다 사 먹는 게 싸다, 싸. <laughs> 농사 지으면 이렇게 자, 파. 이게 이 파농사를 지어보면요, 지역에 따라 틀립니다. <laughs> 이게 저 밑에 지방, 저 남부 지방이나 이쪽하고 저쪽하고 진짜 틀려요. 확실히. 야, 지역에 따라 이 땅 토질에 따라 틀리지만 많이 틀립니다. 이렇게. 요거 뭐 무슨 뭐 이거 완전히 저 대파같이 굵어 있잖아요. 요것도 이렇게 쪼개면 이렇게 다 쪼개집니다. 이렇게. 자, 내가 항상 쪽파 키우는 방법 딱 알려줬잖아요. 근데 내년 봄 되면 또 제대로 또 알려줘야지. 아예 또 농사 짓는 방법이 비슷한 게 아니라 다 틀립니다. 이 품종도 틀리고. 어쨌든 쪽파 지금 까고 있습니다. 자, 우리 사모님, 자, 우리 우리 감독님이요. <laughs> 내가 어차피 쪽파 담는 거 좀 알려주라 했어. 그래갖고 한번 알면은 여러분들 우리가요 천천히 제대로 알려줄게요. 한 번 알면은 여러분들은요 평생을 이거 써먹을 수 있잖아. 개똥 있는 엄마, 소똥 있는 엄마한테 좀 알려주고 그래요. 알았죠? 이거 쪽파 따듬으면 다 알죠. 쪽파 살 때는요 봄 이거 있습니다. 잘 알아두세요. 여름하고 봄에는요 이 쪽파를 그냥 이렇게 보면 이렇게 좀 이렇게 짤막짤막하고 이렇게 좀 까는 거 사오잖아요. 그렇잖아요. 가을 쪽파는 어쨌든 가서 아 이건 짱박았네. 요거는 뭐 가늘고 요거는 굵고 이렇다니까. 농사 짓는 이런 거 한숨이 드네. 원래요 이게 쪽파는 여름 쪽파는 이렇게 까늘해야 맛있습니다. 왜냐면 애리니까. 근데 가을 쪽파는 찬바람 맞아갖고 이렇게 굵어도 애리지 않아. 맛있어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보면요 이게 봄 쪽파는 요 있죠. 요 구근 있잖아요. 요거 그 시종자가 굵을 때 요만해서 요렇게 팔잖아요. 그거 상당히 매웠습니다. 근데 가을 쪽파는요 이렇게 이게 9월 10월에 이제 이렇게 파종해 가지고 이렇게 파는 금방 커버리니까 거름 팍팍 줘버리면 요렇게 해서 나온 것들은요 맵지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밤에 이렇게 찬바람 맞아버리고 살짝 뭐 약살이 맞잖아요. 그러면요 파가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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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파가 달아. 아, 또 어떻다. 자, 이렇게 까가지고 나도 빨리 빨리 까는 거 도와줘야 돼. 그 대신 무 하나 사오세요. 무 얘기했죠. 무든 무조건 어떤 게 맛있냐? 큰 게 맛있다. 무는 큰 게 맛있다. 큰 거 사오세요. 자, 쪽파 얼른 까고 얼른 알려드릴게요. 자, 이게 뭐야? 보리새우, 보리새우, 보리새우 있죠? 이거 겁나게 많나 이거. 이제 이거 갖다가 요걸 내가 꿀팁 알려드릴게. 요걸 넣어야 요거하고 이제 무하고 넣고 이렇게 하는 방법 알려줄게요. 해찰하지 말고 보란 말이에요. 이거 한번 알면은 여러분들은 평생을 쪽파를, 가을 쪽파를 맛있다고 소문나 소문나. 괜히 맨날 손님 오면요 쪽파만 찾아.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주다니까.
한 단인데 엄청 많네. 이거 굵은 거, 이게 굵으면요, 이거 분명히 쪼개면 됩니다. 이렇게 쪼개면 다 이렇게 쪼개져 이렇게. 자, 이렇게 쪼개서 이렇게 합니다. 아유, 겁내기 많네. 아이고, 이렇게. 자, 무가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무가 이렇게. 아, 파 깨끗이 씻어갖고 이제 그 소쿠리에다 받쳐놓는다. 이렇게 물기 쫙 빠지게요. 깨끗이. 예. 자, 파. 자, 깨끗이 씻어가지고 이제 그거 이제 소쿠리에다 받쳐놓고 이제 비법 알려드릴게요. 비법 알려드릴게요. 자, 깨끗이 씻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놓고, 자, 자, 그릇 하나 준비하고, 보세요, 이제 양파하고 무 있죠, 무하고 건새우 있죠, 제가 새우 있죠. 아, 재래시장 가서 사오세요. 어디서 사냐고 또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이게 뭔 새우요?
이게 보리새우고요.
아, 이게 보리새우? 예, 알았습니다.
예.
이제 이거 한 대박에 5,000원인데 우리가 절반 쓰고 절반 나왔다. 이거 많아요. 이게 소복합니다. 자, 이 정도 5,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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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0원. 건새우, 보리새우가 5,000원입니다. 5,000원. 빨리 이거 첫 번째 꿀팁입니다. 자, 이 믹서기 이거 우리 아들하고 나이가 동갑이에요. 여기 우리가 얘가 산지 40년 됐어. 40년. <laughs> 우리 아들이 40이야. 자, 이거 건새우 있죠. 자, 이렇게 건새우 완전히 보세요. 보리새우잖아요. 이거 경동시장 사왔습니다. 한 대박에 5,000원, 5,000원. 자, 이거 국자를 이렇게요. 적당히 넣으세요. 자, 이렇게 먼저 넣고 먼저 살짝 가려. 자, 뺑. 아, 이거 살짝만 반만 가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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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봐서 이렇게. 야, 이제 반만 가세요. 이제 그대로 놓으세요. 그대로. 이제 저리 갑시다. 저리 가요. 이제 꿀팁 두 번째. 이렇게 보니 이렇게 보니. 자, 이렇게 반만 갈아졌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여기 있는 걸 반만 갈아세요. 여기가 지금 우리 농막이라 좀, 우리 농원 농막이라 좀 어두워요. 장돌뱅이 농원 농막이란 말이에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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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만 갈아. 이렇게 가까이 안 보이네. 이렇게 쭉. 자, 이러면 이제 놓고, 자, 저 꿀팁 두 번째. 하나, 자, 무 이만큼입니다. 자, 무 이렇게, 자, 무 이만큼 이렇게. 자, 무. 이렇게 쭉 잘라, 뚝뚝 잘라. 이거, 이걸 저 믹서기다 갈아야 하니까. 예, 쭉쭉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는 우리 농막입니다. 보세요. 우리 농원 농막이요. <laughs> 그러니까 여가 뭐 좀 이렇게 막 해먹기는 좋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양파 하나, 양파 두 개. 자, 마늘 여기다 놓으세요. 이렇게 마늘 좀 두세요. 이 무가 들어가니까요. 마늘 좀 넣어야 합니다. 이렇게. 자, 이거 이제, 자, 믹서기다 이제 여기다 이제 부어서 갈아 이제 믹서기다 이제 넣습니다. 이렇게. 요게 우리가요. 요게 지금 얘가 40년 됐어. 겨울인데 파리가 어떻더니 문 열어놨더니 <laughs> 사골곰탕 이거 슈퍼 가니까 세일할 때 보니까 1,000원, 990원 이거 좀 사다 놓으세요. 이거. 요거다가 살짝 부으세요. 이게 그래 잘 가리지. 야, 그래야 아주 깊은 맛이 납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넣어갖고 이제 요거 이제 웽 갑니다. 이제 웽 가라 이제.
여기 좀 말렸습니다. 이거 맞아 넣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40년 됐는데도 이렇게 잘 갈려요. 야, 이게 어디 거야? <laughs> 아이 참, 이게 우리 신혼 때 산 거야. 신혼 때 이게. 야, 이게 여기 40년 됐어. 40년. <laughs> 이 빅토기가 자, 잘만 갈아주면 되지 안 그래요? 자, 이놈 갖고 저리 갑시다. 갈아 갖고 왔으니까 이제 자, 고춧가루입니다. 자, 파 한 단이 상당히 큽니다. 우리는 파가 살 때만 이거 그렇게 넣어버리면 이분들 어떻게 알아? 아니, 고춧가루 적당히 넣어. 이게 이 정도만.
빨갛게 드시면 빨갛게 드시고.
응, 네, 그렇지. 넣고 이렇게 보자. 보니까 이 정도면 저 파 한 단에 저 고추 저 요 종이컵으로 지금 한 3컵 되겠지?
조금 넘어요.
3컵? 3컵이요. 저 자판기 조금입니다. 3컵이고. 야, 이거 빨갛게 드시려면 좀 더 넣으시고.
넘어, 조금 넘어요.
그거 뭐요? 아, 말을 하고 드세요.
젓갈이야, 젓갈.
젓갈 이거.
멸치 젓갈.
멸치 액젓. 자, 종이컵 한 컵입니다. 야, 이렇게 놓고. 자, 이놈 이제 잘 퍼면 이제 이렇게. 자, 이거 좀 남았다, 이거. 여기다가 털털털 나나?
많아, 제발.
털털털털 털털털 털어.
많아, 파고요.
이렇게 하고. 양념, 나 이게 양념 아깝더라.
이거 논다?
어? 아, 그래, 뭘로요? 뭐 얘기해야지.
설탕이요.
아, 설탕.
응, 그건 한 숟갈만 넣으세요.
그거 뭐야? 국자가 뭐 그거 숟갈로 알려줘야지. 그걸로 알려주면 어떻게 알겠어? 밥 숟갈로 이제. 자, 밥 숟갈로. 자, 하나, 두 개.
들어가자.
두 개만 이게 쓰겠는데.
너무 달 것 같은데, 세 개만.
그래요? 아, 그리고 세 개는 내가 봐도 세 개. 내가 장돌배가 김치 잘 담는데. 그렇지.
응.
어느 이제 요거 이제 잘 젖어가지고 이제 만나게 자, 줌을 위해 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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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바. 줌을 위해 사바, 사바 만날게. 이건 진짜 맛있습니다. 우리 이만, 아이, 벌써 냄새, 벌써 말을 하니까 침이 생기네. 침이 생겨, 침이 생겨. 침이 생겨, 이제. 나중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요. 반짝반짝 하려면 그게 있습니다. 자, 저기다가 보세요. 자, 이제. 꿀팁 또 하나 있습니다. 물엿이래, 물엿. 물엿을 갖다가 자, 이렇게 쭉. 보니까 한 숟갈로, 네, 숟갈로 5숟갈.
물 적당히 넣어.
한 5숟갈이요?
응? 한 컵, 한 컵, 한 컵 넣어, 한 컵.
말을요, 그냥. 그래야지. 종이컵 한 컵 많지.
한 컵 정도 돼. 한 컵 약간, 응.
한 컵 안 돼, 이게 안 돼, 안 돼. 종이컵으로 3분의 2요. 3분의 2지.
반 컵, 반 컵 넣으면 돼, 반 컵.
이게 반컵이 이랬다 저랬다가 반컵. 그지. 그래야지 이게, 이게요.
한 컵 더 들어가지.
반짝반짝 하면서요. 이게 양념이 저 파에 짝짝 달라붙어.
이렇게 보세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지금 야 농막이라 지금 우중충한데 이게 원래 빨갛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화면에는 이렇게 뿌옇게 나오지? 뭘 누리끼리 나와. 뭐 색깔 아닌데?
빨개인데요? 빨개, 빨개.
아니요. 왜 그러지? 이 고춧가루 굉장히 빨간데 가만있어 봐.
아, 빨개.
이거 봐. 이거 아, 이 해서 아니, 뭐가 내 카메라가 <laughs> 고물인가?
이게 저거 섞여서 그래.
왜 그런가? 가만있어 봐. 이렇게 빨간데? 좀 있으면 또 이렇게, 뭐 색깔이 변하네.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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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그러네. 가서 봐. 다시 한번 찍. 우리가 조명이 안 되네. 조명이. 아, 이렇게 띄니까 빨갛게.
맞아. 좀 침침해서 그래.
침침해서 그래.
응.
깜깜해서. 다 이제 뭘 또 넣으려고 그래?
빛깔은 좋아.
아, 다 넣었어? 어떻게 자고?
아,
이제 버물러? 아, 이제 버물러네, 버물러. 자, 해줘. 자, 이제 버물러. 자, 이게요. 우리 집에서 한번 먹으면 저번에도 우리 한번 알려줬는데요. 기가 막힙니다. 그때는 이런 방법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와, 파 한 단이 뭐 나락땅 얼마네. 어우, 양이 많네. 이거 경동시장에서 4,000원 주고 샀는데 5,000원짜리 있고 4,000원짜리 있는데 그냥 저 이거 뭐야, 그 집이 장사가 제일 안 되길래 내가 팔아줬는데 5,000원짜리보다 더 낫다 이게. 이렇게 잘 다 싸자. 우와, 맞아. 양념 받아. 이렇게 보면 고춧가루 색깔이 빨갛게 보이는데 희한하네.
아, 빛깔 좋아요, 좋아요.
그러네. 까치가 지금 파김치 얻으러 왔는데 까치가 우리 농막 지붕에서 지금 <laughs> 파김치 얻으러 왔어. 깍깍깍 그러네. 이렇게. 이렇게 자, 보세요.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요. 이거도 맛있고 겉절이도 맛있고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살짝 발라 이제. 우리가요. 이게 우리 엄니가 진짜 이거 음식은 진짜 잘합니다. 맛집 할머니인데 지금은 이제 안 계신데, 야, 우리가 이걸 전수 받아갖고 옆에서요. 우리가 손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항상 엄니가 항상 이렇게 동네 잔칠 때도 엄니가 하고, 엄니가 이제 교회 저거 엄니가 권사님 있어. <laughs> 권사님인데, 아유, 교회에서 뭐 만난 거 뭐 했으면 엄니가 가서 다 감아주고 그래서 이게 이거 진짜 맞아. 이렇게 쫙. 아유, 침이 뚝뚝뚝 넘어가.
하나 줘볼까요?
이게 있습니다. 이 봄에 담는 그 파김치하고 또 여름에 담는 파김치하고 또 가을 있죠. 요때 김장 때. 이게 무하고 양파는 뭐 어차피 봄에 이걸 뽑지만 이 무는요, 가을 무는요, 진짜 맛 없는 거 사기가 더 힘들어. 근데 이게 있어요. 꿀팁입니다. 우리가 농사 져봐 알지만요, 무는 그래도 뭐냐면 큰 거 있죠. 큰 거. 큰 게 맛있습니다. 이렇게 갖고 이렇게 하면 우메 만나게 생겼네. 말코마냐 근데 봐봐. 이렇게 이겁니다. 이거.
기가 막힙니다. 이거 우리만 알기가 아쉬워도 여러분들 알려주니까요. 꼭 한 번 더 드셔봐. 나 이게 한 볼택 줘봐. 하나만 줘봐. 침 넘어가서 말 못하겠다. 이거 하나만 줘봐. 하나만 살짝 줘봐. 똘똘 말아서. 그렇지. 살살 말아서 줘봐. 어때요? 그렇지. 뭐 우리 거 내가 먹는데 그래. 깨끗이만 줘. 이렇게. 아. 코로 안 들어가게 줘봐. 이렇게. 아. 아. <laughs> 너무 맛있는데? 아, 너무 맛있어. 말이 안 나오네. 어떤 이쪽으로 갖고 와봐, 이제. <laughs> 이게 갖고 와봐요. 아이고, 내가 들고 와야 되는데 어쩐디야. 자, 우리 농막이라 여가 지금, 아, 봐. 색깔이 이거 좀 낫네, 그래도. 아, 왜 이렇게 찍으면 이렇게 빨간데 왜 이건 우중충이 나와. 자, 기가 막힙니다. 자, 이쪽으로 갖고 오시오. 어디로 자꾸 도망가요. 자, 여기서부터 좀 먹기, 자, 먹기 한번 먹어보게.
또 먹어요?
한 젓가락 먹어봐야지. 자, 이렇게 줘봐, 줘봐. 이렇게 줘봐, 줘봐. 그리고, 아이고, 자꾸 들어가는데. 야, 이거 쌀밥 금방 밥에서 막 놓고 그냥 위에다 하나씩 걸쳐서 먹으면 그냥. 아, 얘 봐. 줘봐, 줘봐. 아, 자, 아, 자. 아, 이 줘봐야지. 아, 맛있는 게 아니라. 감독님도 한 잔 드셔봐. 한번 먹어봐.
아니, 야, 시청자도 한 입.
에이, 아니면 빨리 먹어봐. 진짜 간이 맞아. 딱 맞아. 와, 기가 막혀.
응.
아, 이건 명품 파김치다. 여러분, 우리만 알기가 아쉬워서 여러분들 알려주니까, 아유, 내가 일단 얼굴 보면서 알려줘야지.
응, 응. 응.
한 번만 더 줘봐요. 자, 인사할게. 자, 이리 줘봐요. 자, 아유, 입에다 줘야지. 어디다 줘? 아. <laughs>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이거 어떻게 해? 나 지금 카메라 붙잡고 지금. <laughs> 어떻게 해? 어떻게 해? <laughs> 이렇게 혼자 말지 말고 옆에 집 가서 좀 말똥이네 집 <laughs> 엄마한테 가서 벨 눌러요. 가을 쪽파 진짜 맛있게 담그려면 이렇게 담그라고 제대로 알려줬다고. 여러분 빨리요. 그러면 말똥이네 엄마한테 물어봐요. <laughs> 그러면 말똥이네 엄마 그 누구야? 그 뭔 소리야? 그러면 장돌뱅이 저 화초 장돌뱅이 유튜브 딱 들어가서 딱 치고 구독하면은 장돌뱅이 나와서 이렇게 이거저거 다 알려준다고 그래. 알았어요? 얼른 얼른 빨리 가서 얘기해요. 자, 장돌뱅이 물러갑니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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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어이도 계속 민자 뿌리네. <laughs> 계속 민자 뿌려. 아유.